뽀미야, 봄? 음, 뽀미 한 방에 숭풍숭풍 낮게, 한나가 숭풍숭풍 낮게 해줘야 돼. 알았지? 어? 뽀미 알았어? 뽀미 두 달 동안 못 보는데 괜찮아? 어? 갔다 와? 두 달 뒤에 와? 잘해서 잘해야 돼, 뽀미. 알았지? 뽀미야, 잘해, 알았지? 한나가 너보다 연상이니까 리드 잘해줄 거야. 알았지? 뽀미, 안녕. 뽀미 이제 잘 만들어, 알았어? 알았어. 뽀미야, 뽀미야, 아빠 이제 갈게. 어? 괜찮아? 어. 너 좀 있어야 돼, 알았지? 혼자 잘 있어. 아니, 너 힘내서 알지? 너 아빠 되는 거야, 알았어? 뽀미? 뽀미야, 잘 있어, 알았어? 응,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아, 갔다 올게.
뽀뽀, 뽀뽀. 얘 뽀뽀도 잘해요.
어, 그래요? 근데 한나는 뽀뽀 조금 갔다 와. 안녕? 응. 한나, 까꿍. 안녕. 안녕. 응, 갔다 와. 아이고, 이뻐라. 응? 응. 아이고, 이뻐라. 뽀미야. 한나야. 우리 한나 대답 잘해. 한나야. 응, 뽀미는 대답 안 해. 뽀미야. 뽀미야. 응, 뽀미야 가만히 있어. 응. 한나야. 응. <laughs> 얘 대답 엄청 잘해. 한나야. 응. 한나 나오니까 좋아? 한나야. 쟤는 안 좋아. 뽀미 안녕. 아유, 이뻐. 나갈까? 한나, 나갈까?
사이좋게 진짜 서로 나눠가면서 먹네.